잠깐만요. 혹시 가족끼리인데 이 정도 돈거래는 괜찮겠지? 안일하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바로 그 작은 돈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국세청의 집중 타겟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국세청 공무원들이 이제 실적으로 포상금까지 받는 시대가 됐거든요. 탈세 혐의자를 잡아내 세금을 더 많이 걷어낸 공무원에게 최대 2천만 원까지 포상금이 지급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런 국세청의 생리를 누구보다 잘 아는, 그래서 우리 편에서 가장 확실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세무 전문가 김현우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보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처럼 강화된 국세청의 감시망을 모르고 계시다가 한순간에 곤란한 상황에 처하는 경우를 봅니다. 예를 들어 자녀 결혼 자금으로 가지고 있던 예금에서 1,000만 원, 2천만 원씩 몇 번에 걸쳐 이체해 줬는데 몇 년 뒤 갑자기 이 돈 출처가 어떻게 됩니까? 하는 연락을 받는다면 얼마나 당황스러우시겠어요? 바로 오늘 그 누구도 속 시원히 알려주지 않았던 바로 가족 간 돈거래와 세금의 모든 비밀을 파헤쳐 드립니다. 에이, 설마 나한테까지 했던 작은 행동 하나가 어떻게 국세청의 레이더에 포착되는지, 그리고 증여세 신고 없이 자녀에게 뭉칫돈을 보내줬다가 수천만 원의 세금 폭탄을 맞았던 실제 사례들을 통해 오늘 확실한 경각심과 대비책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딱 10여 분만 투자하시면 앞으로 절대 세금 때문에 억울한 일 겪지 않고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그 이상까지 아낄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인터넷에 떠도는 근거 없는 소문에 불안해하거나 혼자 끙끙 앓으며 밤잠 설치실 필요 없습니다. 저 김현우가 가진 모든 경험과 전문 지식을 동원해서 합법적으로 내 자산을 안전하게 이전하고 관리하는 세 가지 핵심 원칙부터 혹시 모를 세무 당국의 질의에도 당황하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특급 노하우까지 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정보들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불필요한 세금 걱정에서 벗어나시는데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앞으로도 이렇게 꼭 필요한 절세 정보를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격려가 저에게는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을 준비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이제 누구도 속 시원히 알려주지 않았던 가족 간 자금 지원과 세금 문제 해결을 위한 그 첫걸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도대체 왜 우리가 은행에서 돈을 좀 찾거나 넣고 또 가족에게 돈을 보내는 이런 평범한 일들이 국세청의 관심을 끌게 되는 걸까요? 그 배경에는 바로 금융정보분석원, 줄여서 FIU라고 불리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은행 같은 금융기관으로부터 특정 금융거래 정보를 보고받아서 분석하는 기관인데요. 쉽게 말해 돈 세탁이나 탈세 같은 불법적인 자금 흐름을 감시하는 국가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으로 보고되는 거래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고액 현금 거래 보고입니다. 이건 아주 간단해요. 같은 사람 이름으로 같은 은행에서 하루 동안 1,000만 원 이상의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면 그 내용이 무조건 금융정보분석원으로 자동 보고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현금이라는 점이에요. 계좌에서 계좌로 돈을 보내는 계좌 이체와는 다릅니다. 오로지 현금이 오고 갈 때만 해당돼요. 예전에는 이 기준 금액이 5천만 원이었던 시절도 있었고 3천만 원, 2천만 원으로 점점 내려오다가 지금은 1,000만 원까지 낮아진 겁니다. 그러니 이제는 1,000만 원이라는 돈이 생각보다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오해를 하세요. 아, 그럼 1,000만 원 안 되게 예를 들어 900만 원이나 950만 원씩 여러 번 나눠서 거래하면 괜찮겠네? 하고 생각하시는 거죠. 이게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보고 제도인 의심거래 보고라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금액과 상관이 없어요. 단돈 100만 원, 아니 그보다 적은 금액이라도 은행 직원이 봤을 때 어? 이 거래 뭔가 좀 이상한데? 하고 합리적인 의심이 들면 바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몇십만 원씩만 거래하던 분이 갑자기 며칠 동안 계속해서 900만 원씩 현금을 찾아간다거나 반대로 입금한다면 은행에서는 당연히 이상하게 생각하겠죠. 혹시 고액 현금 거래 보고 기준인 1,000만 원을 피하려고 일부러 쪼개서 거래하는 건 아닐까? 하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여러 번 나눠서 거래하다가 의심 거래로 보고되어서 나중에 세무조사까지 받게 된 안타까운 사례들이 정말 많습니다. 또 어떤 경우가 의심 거래로 분류될 수 있을까요? 소득이 거의 없는 것으로 신고된 분의 통장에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온다거나 여러 사람 이름으로 된 통장에서 돈이 모여서 특정 계좌로 한꺼번에 송금되는 경우, 또는 반대로 한 계좌에서 여러 사람에게 돈이 쪼개져 나가는 경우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은행 창구에서 거래 목적을 물었을 때 우물쭈물하거나 명확하게 대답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의심을 살 수 있습니다. 결국 거래 금액의 크기뿐만 아니라 거래 방식이나 패턴, 그리고 거래하는 사람의 평소 금융 거래 모습 등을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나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인데 내 돈 내가 정당하게 쓰는 걸 누가 뭐라고 하겠어?
하고 너무 안일하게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정당한 돈이라면 결국에는 다 소명이 되겠지만 그 과정에서 겪게 될 스트레스나 시간 낭비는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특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세청에서는 이제 세금을 많이 걷는 직원에게 포상금까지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의심스러운 자금 흐름을 추적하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된 내용들은 다 어떻게 될까요? 보고가 됐다고 해서 무조건 바로 다음날 세무서에서 연락이 오고 그런 건 아닙니다. 금융정보분석원은 이 정보들을 모아서 분석하다가 정말 불법적인 자금 세탁이나 탈세 혐의가 짙다고 판단될 때 국세청이나 검찰, 경찰 같은 기관에 정보를 제공하게 됩니다. 국세청은 이렇게 넘겨받은 자료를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방대한 세금 관련 정보들, 예를 들면 여러분이 신고한 소득이나 재산 내역, 신용카드 사용 내역, 부동산 거래 내역 같은 것들과 비교 분석해서 정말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을 찾아내는 거죠. 이 과정에서 인공지능, AI 기술까지 동원된다고 하니 정말 웬만한 건 다 걸러낼 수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니 첫 번째로 우리가 명심해야 할 점은 이것입니다. 괜히 편법을 쓰려고 하거나 뭔가를 숨기려고 하는 듯한 인상을 주는 금융거래는 최대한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당한 돈이라면 굳이 복잡하게 거래할 필요가 없다는 점, 그리고 모든 거래에는 합리적인 이유와 근거가 있어야 한다는 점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이렇게 조심했는데도 불구하고 혹은 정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국세청으로부터 이 돈 도대체 어디서 난 겁니까? 하는 연락을 받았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애초에 이런 연락 자체를 받지 않도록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이야기는 잠시 후에 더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우리는 어떤 금융거래가 국세청의 관심을 끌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정보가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정말 만에 하나라도 국세청으로부터 내 금융거래에 대해 문의하는 연락을 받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황해서 허둥지둥하다가는 오히려 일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국세청에서 연락이 왔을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몇 가지와 함께 가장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로 거짓말을 하거나 사실을 숨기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돈 받은 적 없는데요? 그 돈 어디 썼는지 기억 안 나는데요? 이런 식의 답변은 최악입니다. 왜냐하면 세무 공무원들은 이미 어느 정도 자료를 확보하고 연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통장 거래 내역 같은 건 국세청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괜히 거짓말을 했다가 나중에 들통이라도 나면 단순 해프닝으로 끝날 수 있었던 일도 고의적인 탈세 시도로 비쳐서 더 큰 문제로 번질 수 있습니다. 신뢰를 잃으면 그 어떤 해명도 믿어주지 않게 됩니다. 둘째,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인정부터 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물론 정말 내가 세법을 잘 몰라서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 깨끗하게 인정하고 바로잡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상황 파악도 제대로 되기 전에 덜컥 다 제 잘못입니다 하고 꼬리부터 내리면 나중에 정말 억울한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세무 공무원이 뭔가 오해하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제시할 수 있는 정당한 소명 자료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일단은 침착하게 상대방이 무엇을 궁금해하는지, 어떤 자료를 요구하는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셋째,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너무 애쓰지 마십시오. 세금 문제는 생각보다 복잡하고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국세청에서 정식으로 해명을 요구하거나 조사에 착수하겠다는 통보를 받았다면 그때는 반드시 저와 같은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어떤 부분을 어떻게 설명해야 하는지, 어떤 자료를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은 없는지 등을 전문가와 함께 꼼꼼하게 검토하고 대응해야 불필요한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넷째, 전화 통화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거나 구두로 약속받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물론 간단한 확인 정도는 전화로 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내용이나 결정사항은 반드시 서면으로 주고받거나 기록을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담당 공무원이 바뀔 수도 있고 나중에 서로 말이 달라져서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아, 그때 그분이 괜찮다고 하셨는데요? 해봤자 소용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일단 연락을 받으면 당황하지 말고 지금 바로 답변 드리기는 어려우니 내용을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고 필요한 자료를 준비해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하고 정중하게 시간을 요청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어떤 거래에 대한 문의인지 어떤 점을 소명해야 하는지를 꼼꼼하게 메모하고 관련된 자료들을 찾아보는 겁니다. 통장 거래 내역은 물론이고 그 돈이 오고 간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계약서나 영수증, 차용증 혹은 가족 간의 대화 내용 같은 것들이 다 증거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돈의 출처가 명확하고 그 사용 목적 또한 정당하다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결혼 자금으로 얼마를 보태주었다면 언제 어떤 이유로 얼마를 주었는지, 그리고 그 돈이 실제로 결혼 준비에 사용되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예식장 계약서나 혼수 구입, 영수증 같은 자료를 준비해서 설명하면 됩니다. 만약 사업 자금으로 빌려준 돈이라면 차용증을 반드시 작성해두고 실제로 이자를 주고받은 내역이 있다면 그것도 좋은 증빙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요, 평생 모은 돈을 아들에게 사업자금으로 빌려주셨는데 차용증도 없이 그냥 현금으로 주셨다가 나중에 증여세 문제로 아주 곤란한 상황에 처하셨어요. 아들이 사업에 실패하면서 돈도 돌려받지 못했는데 세금까지 내야 할 판이었죠. 만약 그때 제대로 차용증을 쓰고 매달 적은 금액이라도 이자를 받은 기록이 있었다면 훨씬 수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간이라도 큰 돈이 오고 갈 때는 반드시 그 목적과 내용을 기록으로 남기십시오. 간단한 메모도 좋고 문자나 카카오톡 대화 내용도 나중에 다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현금보다는 계좌 이체를 이용하고 이체할 때 통장에 아들 결혼 축하금, 딸 학자금 지원 이런 식으로 용도를 정확히 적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나중에 혹시 모를 오해를 막아주는 든든한 방어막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이죠. 바로 가족에게 돈을 줄 때 세금 폭탄을 맞지 않는 방법입니다. 특히 자녀들 결혼시키거나 집 사는데 도움 주실 때, 또 손주들 용돈이나 학자금 주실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합법적으로 세금을 아낄 수 있는 꿀팁은 무엇인지 아주 쉽고 명쾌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만 잘 알고 계셔도 정말 큰 돈을 아끼실 수 있으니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세법에는 증여세라는 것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대가 없이 재산을 넘겨줄 때 내는 세금인데요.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일정한 금액까지는 세금을 내지 않고 증여할 수 있는 공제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먼저 배우자에게는 10년 동안 합쳐서 6억 원까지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인 자녀에게는 10년간 5천만 원까지, 아직 미성년인 자녀나 손주에게는 10년간 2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10년 동안 합산해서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올해 아들에게 3천만 원을 주고 3년 뒤에 다시 3천만 원을 주었다면 합쳐서 6천만 원이 되죠? 그러면 공제 한도인 5천만 원을 초과하는 1천만 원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내야 하는 겁니다. 이 기간 계산을 잘 하셔야 해요. 아니, 가족끼리 좀 도와주는 건데 그걸 일일이 다 신고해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소액으로 주고받는 용돈이나 생활비까지 다 문제 삼지는 않습니다. 세법에서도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피부양자의 생활비나 교육비 또는 축하금이나 부의금 같은 경우에는 증여세를 매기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생활비나 교육비 명목으로 돈을 주었는데 받은 사람이 그 돈을 쓰지 않고 모아서 부동산을 사거나 주식에 투자한다면 이건 생활비가 아니라 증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생활비나 교육비 용도로 사용했다는 증거, 예를 들면 학원비 납입 영수증이나 병원비 영수증 같은 것을 잘 챙겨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역시 증여세 공제 한도 내에서 지원하고 만약 한도를 넘어서게 되면 반드시 기한 내에 증여세 신고를 하는 것입니다. 증여세 신고는 재산을 증여받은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3개월 이내에 해야 하는데요. 만약 이 기간을 놓치게 되면 원래 내야 할 세금에 더해서 무신고 가산세라고 해서 세금의 20%, 심지어는 40%까지 벌금처럼 더 내야 합니다. 거기다가 늦게 낸 기간만큼 이자까지 붙으니 정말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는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사업 자금으로 1억 원을 지원해 주셨는데 5천만 원까지는 공제가 되니 나머지 5천만 원에 대해서만 신고하면 되는 것을 깜빡 잊으셨어요. 몇 년 뒤에 이 사실이 드러나서 원래 낼 세금보다 훨씬 많은 가산세와 이자까지 물게 되어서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증여세 신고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요즘에는 국세청 홈택스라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집에서도 간편하게 신고하고 납부까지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 해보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 그럴 때는 가까운 세무서를 방문해서 도움을 받으시거나 저와 같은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제때 신고만 잘 해두시면 나중에 훨씬 더 큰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차명계좌 문제입니다. 세금을 좀 아껴보려고 자녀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어서 내 돈을 넣어두거나 반대로 내 사업 소득을 배우자나 자녀 통장으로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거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나중에 국세청에 적발되면 세금 추징은 물론이고 심한 경우에는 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내 돈은 내 이름으로 된 통장에, 사업 관련 자금은 반드시 사업자 명의 통장으로 관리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원칙입니다. 자, 이제 오늘 제가 준비한 중요한 이야기들은 거의 다 해드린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세금 문제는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기본적인 원칙만 잘 지키고 미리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얼마든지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투명하게 그리고 정직하게 금융 거래를 하는 습관입니다. 뭔가를 숨기거나 피하려고 할수록 문제는 더 꼬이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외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개인적으로 복잡한 세금 문제에 부딪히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국세청에서 운영하는 무료 세무 상담 전화인 국번 없이 126번으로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세무 전문가를 찾아가서 꼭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는 것이 힘이고 미리 준비하는 것이 최선의 절세 방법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제 이야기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불필요한 세금 걱정에서 벗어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편안하고 안정된 노후 생활을 위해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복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